When the night feels never ending and the weight is hard to bear, I remember how you parted seas and held me in despair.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Though the world is changing daily and my hope begins to fall, I lift my eyes to heaven's throne, where you still rule it all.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벨론에 결탁한 세 그룹의 사람들의 슬픈 애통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바벨론에 대한 깊은 우정 때문이 아니라 바벨론의 멸망으로 인하여 생긴 손실로 인한 것입니다. 이러한 세상의 반응과는 달리 하나님 백성들은 바벨론을 따랐던 그들의 멸망을 기뻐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억울함을 실어내시는 의로운 심판으로 바벨론이 멸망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 절에서 십 절은 땅의 왕들의 애가입니다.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이어서 세 부류의 사람들이 슬픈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첫 번째가 땅의 임금들의 애통입니다. 이 왕들은 이미 나온 십칠 장 육 절에 열 뿔에 해당하는 존재들이라기보다는 일반적인 의미에서 로마와 관계를 맺고 있는 주변 나라의 왕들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과 더불어 음행을 저지르고 사치하던 사람들입니다. 음행을 저지른다는 것은 바벨론과 함께 우상숭배죄를 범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치를 했다는 것은 큰 부를 소유했다는 의미인데, 왕들이 큰 부를 소유하기 위해서 일반 백성들의 피를 빨아먹고 세금을 착취하고 소유를 빼앗았기에 그들은 바벨론과 함께 무서운 죄에 동참한 자들입니다. 이제 십팔 장의 나머지 부분들은 바로 그들의 사치한 죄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게 될 것입니다. 이제 땅의 왕들은 바벨론이 불타는 연기를 봅니다. 요한계시록 안에는 두 개의 대조되는 연기가 나옵니다. 하나는 향과 기도로 하늘로 올라가는 연기이고, 또 다른 하나는 본문에서처럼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로 생기는 연기입니다. 이 두 상반되는 연기를 대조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악의 세력에 대하여 심판하시는 것이 하나님 백성들의 기도와 절규가 하늘로 올라간 결과임을 새롭게 강조합니다. 그들은 바벨론으로 인하여 편하고 풍족하게 살 수 있는 시간이 끝나버렸다는 것 때문에 가슴을 치면서 울며 슬퍼합니다. 바벨론의 고난을 무서워합니다. 멀리 서서 바벨론의 멸망을 목도합니다. 그들이 멀리 서서 슬퍼한 이유는 바벨론의 죄에 깊이 연루된 자신들이 받을 심판에 두려워하며 가급적 파멸의 자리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기 위해서입니다. 죄를 공모한 자들에게는 평안이 없음을 잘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입에서 다음과 같은 외침이 터져나옵니다. 하이또다, 하이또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왕들은 지금 어떻게 그렇게 크고 견고한 성 바벨론이 한순간에 잿더미가 될 수 있는지 아연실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입술로 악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급작스럽고 전격적으로 임하고 있음을 간접적으로 선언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칠 절은 상인들의 애가입니다. 두 번째로 바벨론 멸망으로 애가를 부르는 사람들은 바벨론과 거래하여 부를 누리던 상인들입니다. 상인들은 로마 제국의 교역으로 치부한 큰 상인, 곧 객주, 거상들입니다. 그들에게 바벨론의 멸망은 말 그대로 생계의 몰락을 의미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없이 살아갈 날들을 염려하고 근심했습니다. 땅의 왕들처럼 이들이 슬퍼하는 이유는 바벨론에 대한 깊은 사랑 때문이거나 바벨론의 영광을 다시 볼 수 없는 안타까움 때문이 아닙니다. 더 이상 바벨론으로부터 이익을 얻어낼 수 없다는 철저한 이기적인 동기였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상인들이 바벨론과 거래하던 상품의 목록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모두 스물아홉 가지 품목들입니다. 로마의 사치가 극에 달했음을 알려줍니다. 로마는 물질주의적 가치관에 이끌려가는 도시였습니다. 로마가 물질에 눈이 어두운 세상을 얼마나 반영하고 있는지를 알게 하는 대목이 바로 십삼 절 끝에 나오는 목록입니다. 목록들 가운데 종들과 사람들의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직역하면 몸들의 상품, 사람들의 영혼들입니다. 당시 노예 시장에서 사람을 사고 파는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물질의 가치 앞에 인간의 존엄성이 무너지고 있는 곳이 로마였습니다. 바벨론으로 상징되는 로마 제국은 세상의 모든 도성의 가치를 대변해줍니다. 그러나 이렇게 로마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다양한 품목들이 일순간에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맛있는 먹을거리들과 빛나는 고급 옷들이 다 없어져 버립니다. 바벨론이 그렇게도 아끼던 것이 이제는 더 이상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서는 바벨론 멸망에 대한 애통의 근원적인 내용을 소개합니다. 바벨론 때문에 치부한 상인들이 그 고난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며 애통합니다. 멀리 선 것은 두려움 때문입니다. 고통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울며 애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통하면서 그들이 하는 말이 십육 장에서 십칠 절에 나옵니다. 일순간에 큰 성 바벨론은 망하고 말 것이라고 탄식합니다. 십구 절까지는 선장과 선원들의 애가입니다. 세 번째는 바다에서 일하고 있는 선장들과 선객들과 선원들의 애가입니다. 당시 중요한 수단은 배였습니다. 따라서 이들이 로마의 멸망을 슬퍼하는 것 역시 당연합니다.
그들은 로마의 불타는 연기를 보면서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냐라고 탄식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며 울고 애통하며 외칩니다. 하이또다, 하이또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이렇게 상인들과 바다에 배부리는 사람들은 결코 망하지 않을 것 같았던, 또 자신에게 부를 안겨줬던 바벨론의 급작스러운 몰락을 보며 충격과 공포에 사로잡힙니다. 어제 부러움의 대상이 오늘 두려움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부와 우상 위에 세워진 나라, 또 그날을 맹신하던 자들의 허망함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패망을 보며 자신들의 이해에 따라 일희일비하지 않고 심판에 대한 경계로 삼고 근신하며 회개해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의 권력과 돈을 의지하여 산 사람들은 결국 고통의 애가를 부를 것입니다. 돈으로 사람의 영혼마저 사고 파는 사회, 사치품으로 사람의 존재 가치가 높아지는 사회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불러야 될 노래는 적어도 사치품을 걸칠 수 있고 귀중품을 구입할 수 있는 여유 때문에 부르는 노래가 아니어야 합니다. 맘몬이 즐거워하는 노래는 이제 중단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노래를 부르는 성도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화려하고 강해 보였던 바빌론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우리의 신뢰가 어디 있는지 다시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종종 이 땅의 영광을 사랑하고 세상의 시스템 속에서 안정을 추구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주님, 바벨론은 무너지고 오직 주님의 나라만이 영원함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바벨론을 무너뜨려 주옵소서. 우리 안의 탐욕, 자기 중심, 비교의식, 그리고 상품처럼 사람을 대하는 사고방식을 회개합니다. 주님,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 연약함 속에 진짜 능력이 있으며 그 죽음을 통해 진짜 생명이 흘러나온다는 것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바벨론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Here you are and you will be the Lamb who reigns in victory.
아멘.
Holy, holy Lord Almighty, you are faithful through the storm. I will trust what you have spoken. You will come again in glory. Every tear will be forgotten, every sorrow wiped away. You have promised new beginnings at the breaking of the day. Let the trumpet sound your promise. Let the nations bow in awe. The Lion and the Lamb is coming, King of kings and Lord of all.